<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Gwana입니다. 오늘은 재밌고 정제된 영상을 만들겠다는 강박 없이 그냥 칼국수나 만들면서 여러분께 받은 질문을 바탕으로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 <laughs> 말투가 좀 낯설죠? 처음으로 좀 노래, 랩, 설정, 연기 그런 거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저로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했거든요. 이게 무슨 헛소린가 하면은 저는 유튜버라는 자각이 없었어요. 저는 유튜브라는 영상 게시판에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사람이고, 여러분은 제가 만든 영상을 좋아해 줄 뿐이지 저라는 사람은 영상의 아주 작은 그냥 요소일 뿐이다. 나는 유튜버가 아니라 영상 제작자다. 뭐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심지어 이제 저는 기획만 하고 아예 안 나오는 그런 컨텐츠까지 생각하던 찰나, 혹시 그 반대가 아닐까? 내가 가야 할 길은 신비주의 영상 제작가가 아니라 그냥 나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유튜버가 아닐까? 저런 허점 많은 인간도 영상 만들고 노래 만들고 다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그냥 가감없이 보여주는 게 더 좋은 일이고, 그리고 그게 내 속도 더 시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는 좀 더 있는 그대로 저를 드러내는 컨텐츠들도 좀 많이 할 생각이고요. 오늘은 그 1단계입니다. 근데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저도 잘 모르겠고 솔직히 굉장히 떨립니다. 두려움 반 두려움 반이랄까요? 아니 근데 노래 부르고 랩하고 까불고 다 하더니 뭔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저같이 좀 외모에 자신 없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그 사진 찍을 때 있는 그대로 찍히는 것보다 약간 웃긴 표정 짓고 이런 게 덜 창피한 거 그거 아세요? 몰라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있는 그대로 말하고 있어가지고 마치 빨가벗고 있는 기분입니다. 사실 지금 빨가벗고 녹음하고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재미없는 개그를 쳐내지 않을 만큼 지금 있는 그대로 하고 있고요. 어쨌든 소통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답하고 싶은 질문보다는 뭐 좋아요가 많거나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신 거 위주로 뽑았는데요. 일단 제일 많은 게 어린이 만화 했던 계기, 또 그 일을 관두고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뭐 이런 건데, 저는 일단 어린이 만화는 제가 어린이를 굉장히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생존 본능 때문에 했습니다. 제가 마이너한 플랫폼에서 웹툰 그렸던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하다가 못 하겠더라고요. 채색하느냐 안 하느냐로 고료가 책정이 되고 어시스턴트 쓸 만큼 돈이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너무 혼자서 일주일 내내 노가다만 하다 보니까 1년도 못 채우고 관뒀어요. 그리고서 뭐 백수로 있으면서 아, 나는 역시 순수 미술을 하겠어. 나는 화가가 돼야겠어. 아니야, 인터넷 방송을 해볼까? 나 간장 먹고 이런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 하면서 막 있다가 일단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나마 경험 살려서 가장 빨리 시작할 수 있었던 게 어린이 학습 만화였거든요. 근데 이 어린이 학습 만화에 관해서 제가 무슨 작가적인 일을 한 줄 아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만화 머신, 머리를 비우고 하라는 대로 해주는 만화 머신. 정말 만화책에 아무 애정도 없는 사람들의 어이없는 수정사항을 만화가 구려지는 걸 알면서도 그냥 꾹 참고 하라는 대로 하다 보니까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제가 만화에 대한 애정이 많이 있기도 하니까 제가 뭘 할지에 대한 대책은 없었지만 이건 아니다는 거는 분명했어요. 이게 단순히 학습 만화가 안 맞는다는 게 아니라 뭔가 마음을 비우고 하라는 대로 그림을 그리는 게 굉장히 나한테는 큰 스트레스구나 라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그때부터 일단 이 일을 계속하면서 어디로 탈출할까를 계속 생각했어요. 근데 이 시기 때 오히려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일도 더 잘했어요. 이제 이 일에 대한 애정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더 고분고분하게 하면서 능률이 막 올랐거든요. 아무튼 그러면서 제가 할 줄 아는 몇 가지 일들을 종합해서 할 수 있고 또 남이 시키는 대로 안 해도 되는 거는 유튜브밖에 없겠다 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학습 만화라는 진짜 하기 싫은 일을 안 했으면은 저는 계속 뭐 해야 될지 고민했을 것 같아요. 진로 고민 질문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좋아하는 거를 막 찾기보다는 이 굉장히 멋대가리 없지만 싫어하는 거를 <laughs> 제거하는 식으로 생각하는 건 어떨까요? 왜냐면 좋아하는 거보다 싫어하는 게 훨씬 분명하게 느낌이 오거든요. 저는 리스크가 큰 거는 스트레스 별로 안 받아요. 근데 하라는 대로 하는 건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꿈이 뭐였냐는 질문도 많았는데 저는 꿈이 없었어요. 지금도 없고요. 고등학생분이 뭐 진로를 모르겠다고 막 하시는데 저는 고등학교도 1학년 때 그냥 관두고 검정고시 봤어요. 왜냐면 학교가 제일 싫었거든요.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각했다고 패고 숙제 안 했다고 패고 그리고 휴대폰 매너 모드 하는 거 깜빡해서 잘못 눌렸더니 2달 동안 압수하고. 근데 제가 그때 한 번만 봐달라고 선생님 저 진짜 제가 실수한 거예요. 죄송해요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 이랬더니 너 사회 나가서도 그게 통할 줄 알아? 근데 사회 나가보니까 핸드폰 울렸다고 압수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부모님한테 편지를 써가지고 학교를 그만두면 좋은 점 30가지, 안 좋은 점 30가지를 이렇게 써가지고 좋은 점 30가지를 어떻게 극대화하고 안 좋은 점 30가지를 어떻게 극복할지를 설명하면서 설득했습니다. 그때도 꿈 이런 건 없었어요. 설마 막 길을 걷다가 잠깐 나 유로비트 위로 랩하면서 라면 뽑고 막 쓸데없는 댓글로 노래 만드는 사람이 돼야지 이러진 않았겠죠? 그러니까 아무 생각도 없었고 앞으로 2년 더 고등학교를 다닌다는 그 사실만 피할 수 있다면 어떤 노력도 감수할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미술은 대학교를 잘 갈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그렇게 끔찍하진 않다 해가지고 그냥 지겨운데 참고 했는데 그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살짝 애정이 피어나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이렇게 담담한 애정이 불타는 사랑보다 단단한 경우가 많아요. 예, 그 사랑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이 결혼에 관한 질문도 많았는데요. 제 경우에는 만난 기간이 오래돼서 결혼했을 때 뭐 크게 변하는 건 없었어요. 근데 아기가 태어나는 거는 제 인생에 아주 큰 영향을 줬고 아빠가 된다는 거에 대한 질문도 많았는데요. 제 경험에 의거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꼭 부모로서 완벽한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아기를 낳아야 된다는 강박관념은 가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내가 임신했을 때 경제적으로 책임질 능력이 없었어요. 자신도 없었고요. 근데 분만실에서 아기가 나오고 엉덩이 빵빵 치고서 울음소리가 제 귀를 이렇게 딱 울리는데, 아, 나 어떤 것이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정말로 그 전에 저라면은 상상도 못할 도전들을 할 수 있었고요. 육아를 통해서 얻는 에너지는 지금의 나로서는 어차피 상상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겪기도 전에 아, 내가 어떻게 육아를 하고 경제적으로 책임을 질까? 난 못해 막 이렇게 제가 그랬거든요. 난 내 인생을 살아야 돼 막 이러면서. 근데 너무 그럴 필요 없어요. 아기가 태어나고 나면 나 못해 라고 하는 그 나는 없어지니까요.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저는 그랬다 뭐 그런 말씀입니다. 저희 아내도 그랬고, 그 아내 이야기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아내는 대학생 때 만났고 제가 미대였기 때문에 여학생이 90%의 아주 좋은 환경이었는데 이제 1학년 때 바로 아내한테 잡혀, 아, 말 실수하네. 아내를 사귄 덕분에 4년간 한눈 팔지 않고 작업에만 열중할 수 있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내는 본인이 굉장히 출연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언젠가 제대로 콘텐츠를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할 때 힘든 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없습니다. 굳이 찾자면 엄마가 악플 볼까봐 걱정되는 거랑, 좀 다른 얘기인데 너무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내가 얼굴 공개를 안 한다는 이유로 실현을 못할 때. 아, 그래요. 얼굴 공개 질문도 많았는데요. 얼굴 공개는 안 할 겁니다. 근데 가면 쓰고 그냥 나올 생각은 있어요. 왜냐면 하고 싶은 아이디어들이 있기도 하고, 또 기왕 이렇게 유튜버다운 유튜버가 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다른 유튜버 채널에도 나가가지고 이렇게 꼬라보도 하고 까불다가 오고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일단 가면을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질문이고, 요즘 영상에서도 댓글로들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왜 요새 요리 안 하나요? 라는 거에 대한 답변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리를 더 자세히 다루는 요리 채널을 따로 준비하고 있어서 요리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리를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있었고요. 제 채널은 노래 레시피로 컸는데 언젠가부터 좀 음악 없이 요리하는 영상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하고 싶은 레시피가 많은데 음악 만들 시간이 없어서 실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또 가사화 시키는 부분에서 요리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많은 이야기들 또 설명들을 생략해야 되는 게 아쉽기도 하고, 아, 나도 그냥 수다 떨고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냥 노래 불러야 된다는 압박 없이 그냥 요리에 관해서 설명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요리 영상 만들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왠지 과나 채널에서는 노래 없이 요리하면 안 될 것 같은 뭔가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음악 없이 요리만 하는 채널을 따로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면 요리 위주로 할 생각이었고 이름은 진면모. 한 4달 전부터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 영상 어떻게 찍고 편집할지, 뭐 어떤 요리를 만들고 레시피는 어떤 거를 할지, 또 조리기구나 카메라나 조명 이런 것도 사고, 여기 지금 이 나무판도 진면모 채널 하려고 준비한 거고요. 근데 이게 과나 채널을 하면서 요리 채널을 또 하나 준비하는 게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지쳐 있었는데 어느 날 엄마가 저를 보고 야, 요리 없는 음악 콘텐츠 하잖아. 그러니까 반대로 음악 없는 요리 콘텐츠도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길래 그러네 띠용스 이래가지고 4개월에 걸친 요리 채널 준비를 깔끔하게 포기하고 과나 채널에만 전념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요리도 하고 음악도 하고 요상한 영상들 만들면서 최선을 다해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행복하시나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죠? 뭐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단 저는 행복하고 쾌감을 구분하고요. 행복은 특정한 감정이 아니라 이 마음의 평화를 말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편안하고 막 쾌감이 있고 짜릿하고 이럴 때만 행복한 게 아니라 굉장히 몸이 힘들거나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한 상태이거나 아니면 펑펑 울고 있는데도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행복한 상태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불행한 생각을 제거해서 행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도록 하는 1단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돼서 행복이 더 커지는 2단계, 이렇게 나뉘고요. 1단계의 불행한 생각을 제거하는 방법은 제 경우에는 일단 불행하다고 느끼면 걷거나 뛰면서 제 생각을 관찰합니다. 그러면 생각하고 거리가 약간 생기면서 지금 계속 빠져있던 생각에서 자유로워지는데요. 그 상태에서 나와 내 주변 모든 것은 언젠가 반드시 사라진다는 거를 또렷하게 되새깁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왜 그렇게 심각했지? 다 별거 아니네. 잘 안 되면 뭐 죽겠지 뭐 하면서 쓸데없는 생각이 걷어지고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 2단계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데요. 무슨 선행, 봉사 이런 걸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평소 하던 일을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축제에서 소세지 굽는 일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아, 돈 벌려고 소세지 굽는다. 시간아 빨리 가라 막 이렇게 생각하고 구웠더니 너무너무 지루하고 고통스러웠어요. 축제에서 막 즐겁게 노는 사람 보니까 짜증나고 제발 나한테 말 걸지 마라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마음을 고쳐먹고 나는 축제에 온 사람들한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소세지를 굽는다 라고 생각했더니 갑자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소세지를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구울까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쁘게 보일까 각도도 바꿔보고 소세지 산 사람들한테 괜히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하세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즐거워해주고 나도 기분 좋고 심지어 매출도 올라가고 나 자신도 사람 대하는 법, 뭐 소세지 잘 굽고 잘 진열하는 법, 뭐 이런 기술들이 성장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남을 위해 착하게 살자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이득인 거예요. 평소에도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기분을 좋게 만들지 연구하고 행동하다 보면 행복을 증폭시킬 수 있다. 그리고 계속 그게 습관이 되고 고수가 되면은 심지어 돈도 잘 벌 수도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나쁘기 때문에 실질적인 도움보다는 기분을 좋게 해주려고 합니다. 요리도 그 이유로 점점 많이 하게 된 거고요. 저희 아내가 리액션이 좋아요. 여러분, 만약에 친구나 애인이 해준 요리가 그냥 그래도 최대한 자기 표현력을 끌어모아서 리액션을 해주세요. 그러면 얘가 기분이 좋아서 요리를 자꾸 하게 되니까 언젠가 맛있어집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은 아니지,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야 애가 발전을 하지. 아니요, 요리 만든 본인도 자기가 망친 줄 알아요. 아무튼 저도 아내가 리액션 하나는 좋아서 그것 때문에 점점 손 많이 가는 거 하다 보니까 칼국수 하나 끓이는데도 이렇게 난리를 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준비한 재료를 그릇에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이 고기 볶은 거 이게 아주 훌륭했는데요. 양념을 칼칼하게 했는데도 끝맛은 등뼈고기 특유의 구수한 맛이 올라오는 게 밥에 비벼도 꿀맛이더라고요. 후추 좀 갈아주고 고춧가루 대신에 요 crushed red pepper를 썼는데요. 이거 그냥 맵기만 한 게 아니라 오독오독 씹히는 맛도 주고 이쁘기도 해서 이런 녹진한 국수나 파스타 만들 때 자주 씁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참 이쁘죠? <laughs> 너무 멋있어. 자, 이제 먹어볼까요? 제 영상이 대부분 현장 소리가 없는데요. 왜 그러냐면 네, 이래서 현장 소리를 부득이하게 제거하고 있고요. 맛은 일단 돼지뼈에서 나온 구수함과 고기에서 나온 고소함이 먼저 투박하게 딱 들어오면서 복합적인 감칠맛이 확 퍼지는데요. 특히 이 알배추의 은은한 향이 국물을 더 조화롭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적절하게 기름기가 코팅된 면에 부드러우면서 쫀득쫀득한 고기 고명까지 같이 먹으면 이 묵직한 기쁨이 입에서부터 아랫배까지 쫙 퍼집니다. 역시 이 고기 볶은 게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고 나중에 왕창 추가해서 걸쭉하게 만들어서 먹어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촬영 때 요리한 거 어떻게 처리하느냐고 물어봐 주시기도 하는데 저희는 가족이 7명 대가족이기 때문에 다 같이 먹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한 명이 출근해서 없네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힘나는 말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같이 힘없는 사람 말고 우리 집에서 제일 힘 넘치는 분에게 부탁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크게
힘내세요.
크게
힘내세요.
힘내세요 노래 불러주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크게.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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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다단다다단다다단다다단.